우리가 외국 가면 습관처럼 사용하는 말이 있어요.
예. 네, 시작했어요, 지금.
Can you speak English?
네.
아, 이거 이제 그러면 그렇게 이제 외국 사람들이 물어보기도 하고 나도 물어보기도 하고 그러는데 그러면 잘 못해요.
네. 네.
당연히 이런 말이 나가겠지. 잘 못해요.
네.
뭐 잘해요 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네네네네.
그 잘 못해요라는 말을 이제 영어로도 좀 하겠는데 중국말로는 어떻게 해야, 중국 사람이 막 뭐라고 떠들면은 나 중국말 잘 못해요 이런 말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예. 음.
아, 중국말 할 줄, 일단, 会,不会, 会는 할 줄 안다.
할 줄 아냐 물어보면 不会.
할 줄 안다.
아, 그렇게 간단하게 그냥
그죠? 不会 하면은 할 줄 모른다. 할 줄.
뭐 영어처럼 I can very well English 뭐 이렇게 길게 얘기 안 해도 그냥 不会
그러게, 뭐, 아니, 그러니까 짧게. 会, 不会. 예.
会는 can 할 수 있다.
会하면은, 예, 그냥 할 수 있다.
不会 cannot 할 수 없다.
会가 뭐예요? 후?
会, 예, 会,
会? 회의가 뭔데요? 호웨이?
会.
소심님 여기 봐요.
우리 회의할 때 会.
会.
글자 똑같아요. 회의할 때 会, 응, 会.
예.
어디가 호웨이 이게 뭐예요?
아, 여기 会.
에?
두 번째 글자요. 이거요.
후웨이.
예, 会. 예.
후웨이인데 왜 호웨이라 그러세요?
会, 会, 会.
호웨이?
왜 중국 분 보고 발음을 뭐라 하세요?
아니 HO가 호웨이잖아요.
HUI.
U잖아. 후웨이잖아요.
HUI잖아요. 웨이잖아요.
후웨이, 회의, 회의.
会, 会, 会.
하나죠, 발음이.
그걸 당연하죠. 会, 会, 会,
회의. 근데 우리는 두 개로 들린단 말이에요. 회, 후웨이, 회의. 이렇게 두 개로 들린다니까.
会.
회, 회의, 회의. 이걸 하나로 발음한다는 게 무지하게 어려워요. 한국 사람한테는.
그러니까 뒤에는 이 발음이잖아요. 会, 이, 마지막에 이 발음이죠.
이는 알겠는데 HU가 후웨이로 발음해야 되는 건지 호웨이로 발음해야 되는 건지 정확하게 모른다고.
会. 이거는 영어 아니잖아요. 그죠? 이게 그러니까 병음이에요.
병음이라고. 근데 이제 장현희 씨가 지금 보면은 후웨이하고 호웨이하고 중간 발음을 한 것 같아요.
会, 위 발음, 위 발음이요. 아니요, 아니요. 제 첫 번째 발음이요. 会,
会.
천천히 해보세요.
会,
슬로우 모션으로 해보세요.
会.
会. 맞아요.
아니.
会. 맞아요.
빠르게 하지 슬로우 모션으로.
맞아요. 会.
한 5, 5, 9.
会. <laughs> 그래요. 그거 어떻게 해요?
후.
会. 会.
그렇게 하기 힘들어요.
그래요. 그렇게 하면 힘들죠.
그냥 듣고 들리는 대로 会.
会.
그럼 이 발음을 녹화해놨다가 슬로우 모션으로 플레이 한번 해봅시다.
그렇게 하세요. <laughs> 그렇게 하세요.
네, 그러세요.
뭐라고 하는지.
会, 会, 会.
会. 할 수 있죠.
맞아요.
会.
会.
아니, 그럼 들리세요?
그죠.
되잖아요.
이거 호웨이 들리세요?
예, 会.
네, 네, 会.
회의. 회의예요?
네, 会.
아니요, 会.
후웨이.
会.
会.
이거 맞아요. 会.
오케이. 그러면 不会?
그죠? 不 会.
네, 不会 할 수 없어.
不会.
와,
不会 아니고 不会 사성 사성 떨어진 거예요. 발음.
不会.
不会, 예, 不会.
야, 진짜 간단하구나. 뭐 어렵게
你
간단해요.
생각할, 그러면 말을, 会가 이제 말하다 이런 뜻일까요?
会说汉语吗? 아니요. 할 줄 안다.
뭐예요? 아, 할 줄 안다 이런 뜻이죠, 会가.
예, 예.
그러면 할 줄 안다라는 것만 가지고 있으면 그냥 뭐 다양하게 会 또는 不会, 그죠?
네. 음, 음, 음,
그죠? 예.
그렇게 얘기할 수 있다는 거 아닙니까?
예.
음,
그러면 너 중국어 할 줄 알아? 이거를 뭐라고 해야 될까요?
중국어 할 줄 알아? 여기 제목에
네.
네.
你会 자, 그러니까 중국어 할 줄 알아? 너는 你그죠?
너는
你 그다음에 할 줄 안다.
你죠.
会会
会, 你会
你会, 你会,
你会그다음에 말을 하는 거 说说우리
说,
说
배우잖아요. 그죠?
你会说,
说중국어 하면은
说
주,
汉语汉语你会说汉语吗？
汉语，你会说汉语吗？
연결해서 你会说汉语吗？
你会说汉语吗? 근데 汉语가 뭐예요, 이게? 갑자기?
한어 한어.
중국어죠.
중국어 아니에요?
예. 한어. 그러니까 중국어, 우리 중국에서 中国语 하지 않아요.
음,
하지 않아요. 우리가 중국어 그대로 번역하면 中国语 하잖아요. 근데 중국에는 中国语 하지 않아요.
중국어를. 아,
그냥 한위라고 해야
汉语라고 하는 거죠. 汉 语.
우리나라 말로 한어네, 한어.
汉语. 예, 한어, 한어.
한족의 말, 이런 뜻인가?
한족, 그죠, 그죠.
한어.
그러니까 중국에는 56개 민족이 있어요. 한국에는 뭐 옛날부터 단일 민족이 하지만, 뭐 물론 다문화 가족이지만, 그죠.
그렇기 때문에
근데 중국에는 56개 민족이 있어요.
네.
56개 민족이고, 그러니까 그 55가지는 소수민족이고, 한 가지는 한족이에요.
음.
그 말을 중국어로 통틀어서 말하는 게 아니라 한족이 사용하는 말이다.
그죠. 예.
소수민족, 자치족들은 각자 말이 있지 않느냐?
하는 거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한족, 그죠, 그죠.
이런 말인데,
예.
你会说汉语吗?
야, 你会
그래서 汉语.
说汉语吗？
说汉语吗?
예.
음,
그러면은 나는 不会.
不会 아, 할 줄 몰라요.
근데 그거는 不会는 아예 못한단 말 아니에요?
그죠? 못하는 거죠.
못하는 거죠.
조금 할 줄 안다.
조금 배웠죠.
그러면, 조금,
조금 뭐예요?
조금 배웠죠.
一点儿, 啊，
一点儿.
一点.
一点儿，我会一点儿，
어. 会一点儿.
그때는 또 一点이 뒤로 가네요.
네.
嗯，会一点儿，
그러니까 그런 게 어렵다니까요.
네.
거꾸로 사는 거죠. 예.
네.
아, 조금 아까
저도,
아니, 봐봐.
不는 앞에 왔고, 그러면 조금 할 수 있다 그러면 조금이 앞에 와야 되는데, 그거 할 수 있다 조금이 뒤로 가잖아요.
会 할 수 있다. 동사 오고, 그 다음 一点儿 하면 되잖아요. 한국말은, 한국말은 조금 할 수 있다고, 어차피 중국어는 영어하고 어순 비슷하잖아요.
그죠, 예. 음,
그럼 못한다도 不가 뒤로 가야지. 会不 해야 되는데, 그것도 不가 앞으로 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습관적으로 이제 몸이
네. 네.
음.
좀 익어야 돼요.
예, 그죠, 그죠, 예.
그래서 이제, 그러면 조금 한다는 게 会有点?
네, 네. 음.
会, 어?
会有点?
조금 할 수 있다.
会一点儿, 会一点儿，
会. 아, 会有一点.
会一点儿.
嗯，会一点儿，嗯，음.
一点,会一点.
음.
그러면 그거 이제 조금 할 수 있다는 얘기죠?
네.
그죠, 예.
소심님 조금 할 수 있죠.
뭐를요?
중국어, 중국어,
아예 못하진 않잖아요.
저는 아예 못하는 거죠.
汉 语, 汉语,
아이, 그래도,
아니요, 저는
会一点儿，会一点儿.
你会说
전혀 못하는 거고.
이 정도면은 会一点儿, 会一点儿 해야죠.
汉语吗? 물으면, 会一点이라고 해야죠. 전혀 모르는 건 아니니까.
会一点, 会一点, 会
그죠? 会一点儿，
음,
一点.
会一点儿，
그 뭐 말뿐만 아니라 다른 거 막 시킬 때도 会一点이렇게 뭐 다양하게 응용해서 하면
예, 会一点儿,
네네네네.
될 것 같고,
조금 할 수 있다.
예,
네.
밑에 나오네요.
있네요. 我会一点.
我会一点.
밑에 나와 있어요.
왜
会一点.
나는 조금 할 수 있어.
약간,
나와 있어요.
밑에 나왔어요. 我会一点.
그러면은, 너 한국말 할 줄 알아?
다른 거 응용해봐요.
이거는 뭐라고 해야 될까요?
한국말 할 줄 알았는데, 그죠?
여기 한위를 갖다 한국어로만 바꾸면 돼요.
你会说한국어,
맞아요. 你会说? 예.
한국어도 한국어를 안 해요.
그죠?
한국어라고 안 해, 그것도?
한국어, 韩国语 하지 않아요.
예.
그,
韩语.
한위 해죠.
한위?
韩 语, 예.
예, 한자가 틀려요.
그죠? 이건 한위잖아요.
응.
그거는 韩语.
발음이 똑같네. 중국말하고 한국말하고.
성조가 틀려요.
아, 아니요, 아니요. 그거 병음, 그러니까 병음 똑같은데 성조 달라요.
틀려요. 성조 틀려요.
이거는 한위 사성, 한위는 위에 올라가는 거예요.
응.
한위하고 한위하고.
약간 잘못하면 중국말로, 너 중국말 잘해, 한국말 잘해, 이걸 헷갈리겠네.
약간,
그러세요.
그러니까, 예, 예.
자칫 잘못하면 신경 똑바로 써 들어야 되겠네.
맞아, 맞아요. 예, 똑바로, 이거는,
네, 그래서 중국어는 한위,
저 자식이 저기 지금 막 한국어라고 하는 건지 <laughs> 한국말이라는 거.
맞아요.
한위.
야, 그건 진짜 어렵다.
아, 이거는 좀 어려워요.
그건 진짜.
이거 좀 어려워요.
그러면 소신님이 물어보세요.
한위, 한위.
장선생님 보고 너 한국말 할 수 있어? 이렇게.
你会说汉语吗?
그렇죠. 그렇죠?
아, 이렇게 얘기하면은 중국말 할 줄 아냐?
아, 그렇게 물어보겠네.
예, 그렇게 들려요. <laughs> 아, 그렇게 들려요.
아, 그러니까
한, 아니 올리세요.
아, 다시, 다시,
한.
汉语吗?
다시요. 다시요.
你会说汉语吗?
좀 이상해.
아, 조금,
그래도 이상한가?
성조가 이상해.
그러면 정영 씨 한번 해보세요.
아, 이거 중국어 물어보는 거냐, 한국어 물어보는 거냐, 이게 약간 헷갈리는 거죠.
정영 씨 한번 해보세요.
아, 그러면, 你会说韩语吗?
아, 汉语吗 이렇게 하라고?
예, 예, 그죠, 그죠.
그러면 汉语吗는 이게 물결로 해야 되잖아.
예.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는 거, 올라가는 거.
그렇지.
你会说韩语吗?你会说韩语吗?
你会
하? 몇 성이야, 이게?
이성이요.
이성이에요.
올리는 거예요?
네.
그죠, 올려는 거.
汉语吗?
그죠, 맞아요.
汉语吗?
응.
会说韩语吗?
会说韩语吗?
你会说汉语吗?
韩语吗? 아, 오케이. 예, 맞아요.
그러면 我会说
근데 이거를 너무 의식해서 올려야 된다 그래서 汉语吗 이래도 모르다 그랬겠지?
자연스럽게 하세요.
자연스럽게 하면,
그게 자연스럽게 되나?
你会说韩语 吗?
이 연습하다 보면 다 되죠.
연습하면.
성조가 지금 막 머릿속에서 왔다 갔다.
练习很重要.
예, 对，练习很重要，연습 아주 중요해요.
야, 그러면 아까는 조금 해 또는 몰라 못해. 근데 아, 그렇지. 조금 조금 해. 그리고 아예 못해. 그리고 할 줄 알아. 이렇게만
근데 이제
예, 조금.
세 가지.
장선생님은 조금 하는 게 아니잖아요. 할 수 있다.
잘해. 그러면 잘해. 나 잘해.
잘한다 해보세요.
이건 어떻게 해야 돼요?
我会，我会。
很会.
아, 근데 뭐, 사람들 앞에서 내 잘해.
很会 안 되나?
그렇게 할 수 없잖아요. <laughs> 맞잖아요.
잘하잖아요, 지금 중국말.
나 잘해요. <laughs> 그렇게 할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잘하잖아요.
그냥 나 我 会, 나 할 수 있어.
그러냐, 할 줄 알아요. 할 줄 알아요. 我会说汉语。
我会说
我会说
我会说韩语 해야죠.
韩语。我会说韩语。
我会说韩语。
나는 한국말 말할 수
汉语.
예, 예.
있어. 나는 말할 수 있어. 한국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그 이제 그 너 중국에 여행 갈 거니? 중국에 갈 거니? 중국에 가야 뭐 여행을 갈 거 아닙니까?
중국에, 그죠?
너 중국 갈 거니? 하고 물어보는 건 어떻게 해요?
그건 뒤에 나오던데.
중국에 갈 거니? 그러니까 너 중국에 갈 거니? 你要去中国吗? 물어보는 거잖아요. 그죠? 你要去中国吗?
여기 두 번째다가 마만 붙이면 돼요.
要?
음, 你
你要去中国吗?
要가 여기 왜 들어갔을까요? 가는 건데.
뭐뭐 하려고, 뭐뭐 할 것이냐, 뭐뭐 할 것이다, 뭐뭐 하려고.
그거는 뭐, 我要가 내가 원한다 이런 거잖아요.
그죠, 그죠,
네.
아, 이것도 원한다니까?
그죠.
네.
그럼 니,
뭐뭐 하려고 하다.
중국에 가는 것을 원하느냐?
我要,
你要去，그죠?
你要지. 你要去 간다.
中国吗?
中国吗?
吗는 뒤에 무조건 물어보는 거죠.
그렇지.
你要去中国吗?
你要去中国吗? 이거는 뭐,
그러면 이제 나는 중국에 갈 거야로 바꾸면 我만
갈 것이다.
난,
바꾸면 되죠?
그죠? 我만 我要去中国.
我要去中国.
예, 맞아.
그렇죠.
아유, 이런 거는 기본 아니에요?
예.
아니, 이제 저한테 그런 거 물어보시는 것은 나를 너무 우습게 본다.
<laughs> 소심님이 맞추시면 <laughs> 我要 去中国.
이 정도는 기본? 그렇지.
예, 我要去中国. 예. 네.
제가요, 중국 사람이 말을 하잖아요?
네.
즉시는 못 알아들어요. 근데 하나하나 분석하면, 아, 이게 무슨 말을 하는구나라고 알아들어요, 이제는요.
그죠, 그죠, 예, 그죠, 예, 예.
근데 빨리 알아듣는 걸 이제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소심님 일본 자주 가잖아요. 너 중국에 갈 거야?
일본 얘기하지 맙시다. 일본 발음 어려워요.
해봐요. 日本,
日本,
그러니까
日本,
日本,
르번이 아니에요. 지금 르번이라 그랬어요?
日本.
日本.
르번도 아니에요.
우리 소심님은 내가 발음이
여기에 아니요. 르번 아닙니다. 르번 아니고요.
日本아닙니다. 취 아닙니다. 추 아닙니다.
아니야. 그게 아니라 진짜 영국 발음 나와줘야 돼 이때요. 르번.
일본.
그래, 맞잖아요. 영국 발음 나와야 되잖아요.
아,
자, 이거는 진짜, 이거 진짜 어려워요.
해보세요, 정확하게.
이거, 日本.
日本,
사실은 중국 사람도 이 발음 안 되는 사람 있어요.
뭔 번?
日本.
네?
중국 사람도 못하는 사람 있어요.
그러니까 1번이에요? 르번이에요? 정확하게 해보세요.
日本,
日本, 日本,
예? 1번?
日本,
1번?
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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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日本,
1, 르, 르, 네? 번이 아니죠. 번 아니죠, 이거.
日,
르 다음에 번이 아니죠.
R-I-B-E-N, 日本,
아, 그러니까 이거 영어인데 정확하게 중국말로 번 아니죠.
本,
번 맞아요.
번, 번.
本,
번, 日 本.
이거 어려워요. 1번 얘기하지 마세요. 1번만 어려워요.
日本, 日本,
어쨌든 여기 응용하잖아요.
日本.
예, 日本,
你要去日本吗? 너 일본 갈 거니?
다시 한번 이 중국 사람 입장에서 이 말을 이렇게 중국 가서 했을 때 알아듣는지 한번
네.
알아들어요.
알아들어요, 알아들어요.
해보세요. 한번 해보세요.
알아듣는데요.
해보세요.
알아들어요. 어.
你要去日本吗?
日本吗 해도 알아들어요?
알아들어요.
그럼 뭐 이렇게 어렵게 할 필요 없네. 日本吗 이렇게 하면 되네.
그죠? 어.
근데 왜 이렇게 어렵게 가르쳐 주셨어요?
日本 할 필요 없어요. 日本, 예, 편하게, 편하게, 日本, 발음 편하게, 日本, 日本,
日本 할 필요. 日本吗? 그러면 갈 거야.
갈 거야.
我要去.
我要去.
아, 예. 기본이지. 안 갈 거야. 그러면
我不去.
我不去。
我不要去 아니면 我不要去아니면 我不去.
我不要去。
我不要我去나 我不去나 이렇게 해야 되는 거죠?
네.
근데 어떤 걸 많이 씁니까? 많이 쓰는 걸로 합시다.
뭐, 다 많이 써요. 我要去, 아니면 我不去, 我不去，我要
我不去，
我不去로 하시죠.
去.
我不去.
我不去，我不要去。
我要不去，我不要去日本，
둘 중 하나예요. 둘 중 하나예요. 我不要去 아니면 我不去.
我不去。
我不去라고 합시다. 그래서 그 중국에 갔을 때, 여행 갔을 때 중국 사람들이 중국말로 막 떠들면 못 알아듣잖아요. 아, 저 못 알아듣겠어요. 이것도 하나 좀 알려주세요.
아, 뭐 알아들었어요?
听不懂,
예?
또 听不懂.
听不懂,
아, 진부동.
听听听
听不懂, 听, 들을 팅자에다.
아, 진부동이 아니네, 이거는.
听不懂,
진부동은 뭐지, 그러면?
听不懂 아니에요.
听不懂이에요.
听不懂.
진부동 무슨 뜻이냐고요?
그런 거 없어요.
무슨 말인지 몰라요. 없어요. 听不懂.
아, 원래 진부동이 아니에요? 나 중국 가서 진부동 하니까 알아듣던데?
예.
아니요, 听不懂. 그냥, 아, 외국인이니까, 그렇게.
听不懂 하는 거예요. 听.
听, 그럼 내가 잘못 사용했던 거예요, 중국 가서?
이거, 听.
听不懂.
听不懂. 예.
听不懂.
네.
나 여태까지 이걸 진부동인 줄 알고요.
아니에요.
길을
听不 懂.
중국 갔을 때 중국말로 막 하라 그러는데 진부동!
가리키면서 하세요.
그러니까 아, 알아듣더라고요. 저 사람
아.
아, 不懂 있으니까, 不懂.
진부동이라고. 와, 不懂있으니까.
不懂 있으니까, 아, 그래서 알아듣는 거죠.
그리고 소심님께서 길을 가리키면서 진부동 했으니까 눈치로 알아들은 거죠.
예, 그렇죠, 그렇죠.
아, 발음은 잘 틀렸는데 알아들어.
원래는 팅이에요. 예.
맞아요.
아마 우리 동영상 보시는 분이 진부동을
그런 말 많이 하셨을 거예요.
진부동을 알아듣는 사람 많아요.
<laughs> 아마도, 예, 중국에서 뭐,
그러니까 听이구나.
TING, 팅.
听, 听.
예, 听이 뭐예요?
그래서 듣기는 팅리라고 해요.
맞아요.
들을 팅자, 팅.
听, 听.
아, 听이 듣는다는
예.
그죠, 예.
뜻이에요? 그럼 不懂은 듣지 못한다. 그러니까 모른다.
예, 예.
팅부동, 들리지 않는다, 모른다.
听不懂. 야, 오늘 새로운 사실을.
선생님, 이것도 아주 짝 잘라서 앞에 빼고, 你要, 예, 干什么?
你要 저 여기서 뭐 할 거예요? 뭐 할 거예요? 你要干什么? 아까 要 배웠잖아요. 뭐뭐 하려고 하다. 그죠? 干은 뭐뭐 하다.
그거는 지난번에 배웠지 않습니까? 你要干什么?
你要干什么?
你要干什么？
그리고 요즘에 이제 干什么 이렇게 안 해.
아니면 干什么?
干什么이렇게 중국처럼 발음처럼 하잖아요. 이제 좀 늘어난다는 거죠.
你要干什么 아니면 你要做什么 해도 돼요. 똑같은 말이에요.
你要做什么？
그렇죠. 주어 되죠.
做什么做하고 干은 다 똑같은 뜻이에요. 你要干什么？你要做什么？
明天你要干什么? 너 내일 뭐 할 거야?
明天你要干什么？明天你要干什么？明天
我吃寿司。
<laughs> 我吃试试。
吃，上次还吃了，还今天还吃。 <laughs> 上次吃了，今天还吃，明天还吃。我明天，今天是星期四吧？今天星期四，明天是星期五，是吧？
아니, 알아듣지 못하는 말들을 왜 하고 그러세요?
星期五. 星期五 배웠잖아요.
星期五배우잖아요.
금요일. 星期一, 星期
哎，今天是星期四，明天是星期五。
星期五 뭐라 그랬지?
星期五 다섯 번째 요일이니까 금요일. 오늘은 목요일.
아, 그렇지.
내일은
星期五지.
그러니까 우리 배웠으니까 제가 하는 거 아니에요.
금요일인데 쓰시 먹으러 갈 거야.
배웠는데 나 잊어버렸어요.
배웠으니까. 다시 다시. 今天是星期四，今天是
星期
星期四.
星期四，明天是星期五。
오늘은 목요일이에요.
星期
내일은
음.
五.
금요일이에요.
그러니까 방금 제가 물어봤잖아요.
그 금요일인데 그런 얘기를 왜 했냐고요. 금요일인 거 나 다 아는데.
그러니까 내일 뭐 할 거냐고 물어보잖아요. 방금 제가.
근데 금요일인데
내가 我吃思 그랬잖아요.
그래서 선생님이
그래서 제가 보고 있어요. 제가 내일 뭐 할 건지 <laughs> 지금.
보다 뭐뭐 할 거야가 뭐지?
저는 내일 출근이에요. <laughs>
왜 그 말을 했냐면 시간이 되면 먹으러
아, 그죠? 예.
아, 아니 뭐뭐 할 거야가 뭐라 그랬지 중국말로?
합류하려고. 干什么?
干什么？
干什 么?
아니 할 거야 발음 我想이잖아.
做什么?
我想.
아, 나 뭐뭐 하고 싶다.
我想吃我想吃寿司 이렇게 하면 되죠.
아,
아, 돼요, 돼요,
我想
예, 네,
돼요.
吃寿司.
돼요, 돼요.
我想，我也想吃，我也想吃，一起吃，사주세요.
그래요. 너무 많이 하지 마시고요.
明天我要工
요 정도만 해도요.
네.
作일해야
요 정도만
我也
돼요.
해도
要工作,
어.
오늘 听不懂 아주 중요한 말 배웠지
일을 해야 돼요.
네, 소심님 말
않습니까?
음,
돌리세요. 그래서 우리 스시 사줄 거예요?
아, 사실은 안 돼요.
네,
너무 비쌉니다. 听不懂 중요한 사실을 오늘 배웠기 때문에 지금 그거 머릿속에 막 왔다 갔다 해가지고요. 다른 게 들어오지도 않아요.
네, 음,
그래서 오늘 이 동영상 보시는 분이 听不懂하나만 알아도 아, 대단한 수학이라고 저는
네, 听不懂, 예, 맞아요. 예.
네, 그럼 한번 반복해서 이 파트
네.
네, 그렇게 합니다.
마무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중국에 갈 거야? 중국에 갈 거야, 선생님?
음, 你要去中国吗？
어떻게 하죠? 오케이. 그 다음에,
你要去
중국에 가,
去
나 중국에 갈 거야.
去，嗯，我要去中国。
中国，
나 중국에 갈 거야.
我要去中国。
嗯
너 중국어 할 줄 알아?
嗯，你会说汉语吗？
어,
你会说汉语吗？
嗯嗯，我会一点儿，
나 조금 할 수 있어. 어,
我会一点儿。
一点儿，哎哎，
음, 너, 뭐 할 거야?
你
내일 뭐 할
했잖아요.
여기
거야?
내일?
你要干什么？嗯，
나 내일 일해야 돼.
明 天해줘야죠. 明天 빠졌잖아요.
여기 말하는 거야.
아니, 너 뭐 할 거야를 지금 했으면은 대답을 할 게 아니라 너 뭐 할 거야를 중국말로 해줘야죠.
예.
너 뭐 할 거야, 내일?
아, 你要干什么？
明天, 明天.
哦，明天我工作。
아니, 明天你我要干什么 해야죠.
음, 你要
그러면 대답하면,
소심님 말은,
그때는 明天이 앞에 와야 되나? 맨 앞에?
소심님 말은 제가 내일 뭐 할 거야 했으니까 내일도 중국어로 해달라고 하는 말이에요.
음, 내일 할까, 내일.
네,
어떻게 해야 돼? 그거?
어, 이 明天 예, 다시 한번 다시 정리하면 뭐
明天
네.
정리해 보면 明天你要干什么? 내일 뭐 할 거예요?
明天你要干什么? 그 明天그 앞에 오네.
음, 음, 음.
대답하면 그죠? 대답하면 明天我要工作.
工 作.
내일 나는 일을 해야 돼.
그죠?
工作?
工作 일을 해야 돼요.
工作가 일을 한다는 거예요?
工作, 그죠, 그죠?
네.
工作.
工作 일하다.
工作.
工作, 일을 하는 거예요.
工作.
아, 공, 한 다음에 作를 붙였네.
그죠, 그죠. 工作.
아,
工作,工作.
그 工作는 이렇게 적어요.
음, 맞아요.
工作.
공작이네.
이 공자에다가 作.
工作, 工作.
그러니까 일을 한다.
네.
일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거 출근, 그러니까 모든 거 뭐 사무실 직업, 뭐 강의, 뭐 이런 거 다 포함해서,
工作.
그냥 일한다를 工作라고 해요.
그러니까 모든 거 다 포함해서.
그래서 중국 사람들은 일하는 그 뒤에 무슨 무슨 공, 무슨 무슨 공 그렇게 하는구나. 뒤에다가. 대리로 한다 그러면 代工이라고 그러고,
어떻게 아, 뭐, 그죠. 예, 예.
그렇죠.
그 공자를 항상 붙이는구나.
공짜, 예.
예, 그리고 뭐 회사에도 公司 이렇게 많이 되어 있잖아요.
예, 工作.
예, 工作.
예, 맞아요.
알겠습니다. 오늘 뭐 여기까지 하시죠.
네. 예.
네, 이 부분은 여기까지
예.
예,
하겠습니다.
再见，
再见.
감사합니다.
再见。
再见.